제주도 김녕, 이곳엔 무서운 전설이 하나 있어요. 옛날 옛적 김녕의 힘이 아주 센 뱀이 살았대요. 근데 이 뱀이 심술이 장난 아니었던 거죠. 마을 사람들은 매년 제사를 지내며 그 뱀을 신령님처럼 모셨어요. 근데 문제는 매년 어린 처녀를 제물로 바쳐야 했다는 것. 한 해 제물을 바치지 않았던 이 뱀이 굴 밖으로 나와서 농사를 다 망쳐놨어요. 그러던 중 조선 중종 때 서련이라는 판관이 제주도로 부임했죠. 서 판관은 이 이야기를 듣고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. 그래서 무당을 불러 굴 앞에서 굿을 하고 뱀이 슬금슬금 기어나오자 군사들과 함께 그 자리에서 뱀을 퇴치했어요. 그런데 얼마 안 가 의문의 죽음을 맞게 돼요. 사람들은 말하죠. 그건 뱀의 앙갚음이었다라고. 지금도 김녕사굴 앞엔 그를 기리는 기념비가 세워져 있어요. 믿거나 말거나 제주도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.